안녕하세요. 말로만 이재인입니다. 여러분들은 머피의 법칙이라는 상황을 얼마나 겪고 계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종종 그런 상황을 겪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그때는 몸이 멀쩡했으니까 바로바로 대처를 해서 상황을 좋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, 이 전신마비가 되고 나니까 모든 상황이 거의 머피의 법칙처럼 흘러가더라고요. 병원 가려고 준비만 하면 그날은 바로 비가 오고 눈이 오더라고요. 제가 만약에 멀쩡했으면 우산 쓰고 나가서 일을 보고 바로 들어왔을 텐데, 이 부피가 큰 전동 휠체어를 타다 보니까 비는 비대로 눈은 눈대로 다 맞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상황을 좋게 넘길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시간을 조금 여유 있게 나가면 괜찮은데, 딱 마치거나 조금 바쁘게 나가면은 앞에 사람은 왜 이렇게 안 가는지, 신호등은 제 앞에서 다 걸리고 그동안에 잘 기다려줬던 엘리베이터도 고층에 가 있거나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던 상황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지하철 엘리베이터가 점검을 그렇게 많이 하는 줄 몰랐습니다. 나갔다 하면은 전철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에요. 생각보다 꽤 많이 그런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. 답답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그리고 계획 없이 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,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해서 시간을 맞추고 준비를 다 해놓으면은 안 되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. 이렇게 전신마비가 되고 나서 이런 상황들을 많이 겪는데, 제가 겪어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제가 답답하다고 다른 사람을 핑계로 누구 때문에 안 됐어, 뭐 때문에 안 됐어, 뭐를 했는데 이렇게 안 됐어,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전혀 저한테 위로가 되지 않거든요. 그런데 시간적 여유를 갖고 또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100%는 아니지만 조금씩 풀리는 듯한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든 상황들이 잘 되는 것보다 더 안 되는 상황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마비가 되니까 그런 거를 좀 더 많이 느끼게 되는데, 여유를 갖고 생각을 해서 다시 좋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